점심은 뭐예요?
점심?
아.
보양식이면 보통 삼계탕 아니면 어, 아, 얘는 무조건이지.
근데 솔직히 이 친구가 제일 유명한 보양식 아니에요?
아, 여기가요?
얘 백 퍼센트네요.
장어 친구?
장어?
뭐야?
들어가, 빨리.
어머, 색깔이 왜 이렇게 화려해?
와, 우.
오! 와! 어, 장어집이 아닌 것 같아.
색깔 좀 보소.
아, 얘는 소금구이고 얘는 양념구이네.
왔다마 미쳤네. 이 두 가지다이. 어.
아.
나는, 나는 솔직히 소금.
와!
난 소금.
나도 소, 난 소금을
전 양념.
나 소금.
참기름에 좀, 조금 찍어 먹으면 맛있어.
그렇지, 와.
와, 저 살 탱탱한 거 봐.
어, 나, 어, 나.
소금 먹다가 느끼할 때쯤 양념으로 가야죠.
양념, 그렇지, 가야지.
아, 밑반찬이 맛있겠다.
그렇지, 그렇지, 와.
새싹, 새싹에다가 누나,
새싹, 새싹.
어.
요건 백 개 먹어도 안 쪄요.
이거 이렇게 젓가락으로 쓱 이렇게 잡아가지고 딱 넣었으면 좋겠다.
아, 진짜로?
예.
저한테 잘 보이셔야 돼요. 그러려면.
아, 여기서도
에...
아, 안 먹어.
또 시작되는 거야?
또 너야, 아, 또.
에...
제가 골드칩 몇 개 드릴 테니까 이분 보내면 안 돼요?
몇 개 줄 수 있어요? 그러면 뭐 바로 사장님 한번 불러보죠.
좋아요.
아, 그렇죠.
사장님!
사장님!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우리 사장님도,
아,
안녕하세요.
와, 어, 하나, 둘,
아.
장어만 드셔서 그런지 피부가 굉장히 좋으시네.
저 제가, 제가 올리게, 제가 이런 거 잘해요.
사장님, 가게 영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해서 약 한 십일 년, 십이 년 된 것 같아요.
아, 오래됐다, 오래됐다.
아,
이 집만의 특별한 점이 있나요?
우와.
아, 우리는 일단 재료를 굉장히 좋은 걸로, 엄선한 걸, 일단 비싼 걸로 합니다.
이 장어 어디 거예요?
풍천장어예요. 풍천.
풍천!
유명한.
유명하지. 맛있지, 풍천장어.
아,
또 이제 장어를 못 드시는 분을 위해서 코다리찜도 아주 제가 그 옛날에 한정식을
있지, 있지, 있지. 어,
아, 맛있지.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특별한 기술이 있어서 모든 또 음식을 예, 직접 다 만들어요.
아, 그래서 아까 찬 세팅이 한정식 스타일이었구나.
장어 소금구이는 어떻게 만드나요?
어.
생장어를 여기서 손질을 해서 초벌구이를 합니다. 이제 간수낸 소금으로 어, 간을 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아주 싱싱한 생강을 올려서 직접 만든 소스하고 넣어서 깻잎하고 싸서 한 입에 드시면 더욱 맛이 좋아요.
아, 생강하고의 또 한 방이 또
와.
네, 네.
있구나.
깻잎, 생강, 소스, 장어 한 입에 호로록?
네, 네, 네. 그렇게 드시면 돼요.
아, 아, 아.
호로록.
예.
어.
아니, 내 걸 왜 자기 것처럼 잘 쓰냐?
아, 깻잎, 깻잎은 포함 안 된 거잖아, 지금 여기에는.
안 됐지, 저.
그래도 맛보기, 소금구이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깻잎을 줘야지.
예, 맛보기에는.
아,
근데 이것만 먹고 여러분들을 좀 애달프게 해야 돼요. 그래야지 칩을 쓰시면서 또 드실 거 아닙니까?
제작진 편 다 됐네. 제작진 편 다 됐어.
어.
우선 이렇게 먹어봅시다.
아쉬운 대로 뭐.
아, 감사합니다.
아, 그럼. 사장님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볼게요.
네. 장어가 다른 데 가면은 굉장히 작은데 여긴 실하네, 장어가.
네. 진짜 실해요.
와.
와, 근데 소금으로 이 훈연을 잘 해놨네.
껍데기 바삭하시고.
와.
아, 풍성하다.
이야. 이야.
안 응.
어허. 음.
장어의 숯불향이 배가지고 어, 진짜 맛있다.
훈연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와.
와.
생선살이 아니라 고기 살코기 같아. 이 껍데기가 또 약간 이렇게 쫄깃쫄깃한 게 있어가지고 닭 껍데기 같은 느낌도 있고, 그리고 잘 구웠더니 오빠 잘 구워져가지고 바삭한 그냥 튀김 같아.
음.
너무 맛있다.
와, 이거 맛있다, 진짜.
아, 근데 그냥 먹어도 맛있다.
음.
근데 그 깻잎 소스 먹으면 더 맛있겠다. 와.
그러니까 얼마나 맛있겠어요?
어떠세요? 여러분들 식욕이 좀 끌어올리죠?
<laughs>
칩을 좀 쓰셔야겠죠, 이번에는? 에?
칩으로 인종 치고 싶다 진짜 이 동생.
그럼 이번에도 게임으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톤 바꾼다.
아,
참가비를 내셔야 됩니다.
아.
빨리 내시는 분 네 개만 받을게요.
여기요! 네 개!
어, 네 개, 네 개. 뒤에 있는 사람 다섯 개, 마지막 여섯 개.
여섯 개, 오케이!
테이블 밑으로 오빠가 계속 아마 발을 밟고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 하실 게임은 거꾸로 절대음감 게임입니다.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아. 그렇지, 누나 그렇게 하면 돼요.
시작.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아, 뭐야?
와!
맞아? 앞에, 앞에 좀 틀렸어.
땡.
앞에 틀렸어.
틀렸습니다.
아, 아깝다.
시간은 좋았는데. 시작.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아, 아, 아.
어, 빨랐던 거, 빨랐던 것 같아요.
십 초 사팔.
와.
잘한다.
장.
장, 수한무.
하지마, 하지마.
아, 거북이야.
하지마. 나 개그맨이야.
장, 거북.
자, 준비, 준비.
준비. 시작.
장, 아이씨.
아, 시작이야, 가자.
소금구이 두 마리.
누나, 누나, 누나.
거북이야, 삼천. 다시 도전하시겠습니까? 어, 하나만 받을게요, 하나만.
와, 카리스마.
아, 또 도전?
네, 또 도전.
야, 진짜 오늘 탕진이다.
자.
시작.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오!
와, 빠르다.
빨랐어.
구 초 육팔.
와! 이 국죽 누나! 국죽 누나!
아, 뭐, 나, 나 머리가 너무 아파.
오, 질 수 없죠?
어.
와.
아, 이거 가수가 질 수 없지.
두 개죠.
어, 두 개야.
에?
어떻게 누나 이겨요? 아니면 어떻게 비등비등하게 가요?
아니, 근데 진짜 좀 멋있게 이겼으면 좋겠어.
오케이.
한 팔 초대로 끊어줘야 돼.
오케이.
시작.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장어 소금구이.
아.
와.
육 초 칠육.
와.
와.
나태주! 나태주! 그럼 이 차로 저랑 같이 식사하실 분은 나태주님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와, 축하합니다.
나 그러면 보양식 두 번 다 먹는 거네.
자, 이 차 가자,
갑시다!
빨리 가시죠,
이 차
Let's go!
가시죠, 가시죠.
가자.
아, 장어 완전 실한데?
진짜 꽉 찬다. 와.
이거 봐, 통통하잖아요. 와.
좀 내가 이렇게 반을 딱 잘라가지고, 잘라서,
어.
아, 소리 봐.
장어가 보톡스 맞은 것 같아. 탱탱해, 완전히.
탱탱.
장어 양념구이는 어떻게 만드시나요?
장어 그 양념을 뼈랑 각종 양념을 달여서 그 우려낸 국물에다가 고추장 양념을 만들어요.
아, 저 양념 소스만의 또 이 집만의 비법이 있지 않을까. 몰라?
거기에 자, 재료 들어간 건 비밀이에요.
아,
아, 그건 비밀이지.
네, 근데, 네.
아무도 몰라? 며느리도 몰라. <laughs> 네.
근데 이제 드셔보시면 알아요.
네.
아, 그래요?
좋은 게 들어갔구나, 이 정도 알아요.
오. 장어탕.
요거.
이게 또 기똥차잖아요. 장어탕은 어떻게 만드시는 거예요?
아, 장어탕은 친정 엄마가 옛날에 끓여주신 방법으로 장어랑 이제 많이 넣어가지고 한 세 시간 정도 우려요. 고추 넣고 깨, 콩, 쌀 넣고 갈아서 이렇게 끓여요. 그럼 보약 같아요.
어, 맛있겠다.
와, 얘도, 얘도 기대된다. 진짜 보약 같은 친구네요.
아니, 반찬이 놓을 데가 없어. 너무 푸짐하게 주셔가지고.
자, 이거 한, 한 맛보시겠어요?
어우.
장어탕? 와, <laughs> 제대로다, 이거 아주 그냥.
좋은 걸 다 갈아놨을 거 아니야, 그.
아, 너무 맛있겠다. 너 건강해지겠다, 너희들. 이게 맛있게 굽잖아, 장어는. 이렇게 삼자가 나와야 돼. 삼자가. 삼삼삼삼삼삼이잖아. 어.
구수한. 장어가 잘 갈렸는데?
오, 거기에 이게 시래기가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오, 너무 맛있어.
아, 시래기 들어가면 뭐. 아, 그래?
와, 응.
솥밥.
솥밥, 솥밥.
와,
아, 밥에 또 나는 이렇게 깨가 들어간 걸 처음 봐.
깨밥.
깨, 검정 깨, 그죠?
음,
와, 이거 보양식이지, 이거.
장어밥, 장어밥.
와.
나 저 스타일, 저 스타일이야. 아, 저렇게, 그치?
된장찌개하고 청국장하고의 차이점 아시죠? 살짝 청국장 같이 그렇게 좀 깊은 맛이 좀 많이 나요.
음,
어,
예, 되게
어.
어, 나이스.
얄팍한 맛이 아니고 되게 깊어요.
어, 어, 어.
예.
약간 얄팍한 희간이 같은 맛은 아니다.
어, 대박이다.
어, 얍실한. 자, 요, 이 두 분 요
와,
와, 이제 됐다.
준비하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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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기, 약간 기름 좀 약간, 약간 바삭하게 태우고 있거든요.
이제 됐다, 이제 됐다.
이게 맛있게 굽잖아, 장어는. 이렇게 다 삼자가 나와야 돼. 이렇게 삼자가.
먹어요?
요거 가요, 요거.
아까 사장님이 알려주신 대로 한번.
저는 오리지널로 먼저 먹을게요.
아,
생강이랑 깻잎이랑 딱 장어만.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이, 이 소스, 이 소스. 간장, 간장, 이거, 이거.
찍었죠? 찍었어요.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딱 찍었어요. 딱 한 입.
야, 맛있게 쌌다.
딱 한 입 쌈.
야. 와. 와.
아, 저건 못 참아.
와.
장어는 장어대로, 깻잎은 깻잎대로, 생강은 생강대로 놀아, 그냥 자기네들끼리. 근데 이게 하나로 뭉쳐졌어, 막. 와.
그러니까 씹으면 씹을 때일수록 계속 그 향이 그 씹는 대로 사이로 계속 톡톡 튀어나와.
와.
와, 진짜 맛있다.
근데 생각보다 깻잎 향이 많이 안 나서 좋아요.
시뮬레이션 한 거야? <laughs> 어, 시뮬레이션? 어, 뭐, 뭐 올렸어, 지금?
지금 약간 생강 올렸어, 생강.
아, 생강?
생강, 생강 조금 떨어뜨려가지고 조금만 더 넣게.
어, 너, 너, 어, 너 흐르는 거 아니야? 잘 싸, 잘 싸.
이게 넣어가지고 태주처럼 이렇게 잡아서 먹으려고.
어, 터진다. 넘친다.
와, 이거 딱 한 입 걸리.
아, 생강 향 싹 올라오고 싹.
넘친다, 넘.
태주처럼 이렇게 잡아서 먹으려고.
와, 이거 딱 한 입 걸리.
아, 생강 향 싹 올라오고 싹.
깻잎 장만이 가지고 있는 이 간장 맛에 장어에 살 안에 똑똑똑똑똑 들어가니까 꼴떡 잘 삼켜져 들어가요. 훨씬 더 수분감이 넘치고 맛있어요.
밥을 올리고 장어 넣고 말아서
와, 대박. 누나, 와, 밥이랑 또.
뜨거.
형, 이거 가위질하고 있잖아.
네.
양념이 더 맛있을 것 같아.
아, 진짜요?
왜냐면 잘릴 때 느낌 있잖아. 손, 손맛이 얘다.
네. 저도 한 번만 잘라보면 안 돼요, 오빠?
아니, 안 돼.
아.
이게 양념이 고기가 양념하고 같이 구워지니까 더 부드러워졌어. 진짜.
그 어떻게 두 분을 위해서 제가 기회를 한번 드릴까요?
어, 주세요.
일단 좀 게임 머니를 제가 충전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장어로 이행시를 하셔가지고 재밌게 하신 분께 칩을 다섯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요?
네.
어.
누구부터 하시겠어요?
자요.
네. 장,
장어.
어,
얼른 주세요.
아, 얼른 주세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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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웠어, 귀여웠어.
어, 얼른.
어, 괜찮아, 괜찮았어요?
어, 그냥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괜찮았어요? 약간,
이대호님, 준비됐습니까?
네, 하겠습니다.
어, 한다, 오빠.
장!
장어네?
어.
어?
어? 뭐 먹네?
어!
아, 본인의 심정을 얘기한 거예요, 지금? 지금 하나 얘기한 거지?
본인의 입장에서, 어, 못 먹네?
아, 오빠 아이디어를 좀 짜네, 이제.
다섯 개?
얼른 국주 주세요.
장어, 아, 제가 갖고 있겠습니다.
아, 근데 이건 진짜 먹어봐야 돼요.
아, 양념 내가 먹어야 돼, 빨리. 아, 그거 하나 먹어도 돼요?
요거는.
오케이.
타기 전에, 타기 전에.
제가 장어 이거 양념 하나 먹어봐요. 응.
그죠, 그죠.
이거는 하나 먹어줘야지. 이렇게 해서.
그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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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요?
와.
와, 이 쫄깃함. 음! 양념이 배면서 숯불 향까지 더 많이 배었어요. 그래서, 아, 너무 맛있다.
양념, 와, 대박이야.
아,
그러니까 한쪽 면 껍데기 있는 쪽은 살짝 바삭바삭해.
바삭해, 바삭해.
예.
나는 치맥 안 하고 장맥할 것 같아. 약간 이게 지금 소금이랑 양념이 약간
오.
음, 반반.
반반 느낌이야.
근데 이 맥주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거야. 시원하게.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진짜. 아, 맥주 한 잔 말아드리고 싶네요, 소맥을.
어.
와.
여기서 그러면 돌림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일단 먼저 한번 하겠습니다.
어, 세 개. 아니, 뭐 걸리고 싶으세요?
저는 뭐, 치, 당근표 수, 칩 스무 개 받고 싶어요.
아, 장어보다?
아, 장어보다. 이것도 괜찮아. 칩 열 개 받고도 괜찮아.
오케이.
저는 제 복을 믿습니다. 하나, 둘, 셋.
근데 이것까지 잘 나오면 오빠는 진짜. 근데 이것까지 잘 나오면 오빠는 진짜.
어, 뭔가 소리가 좋아. 어!
Yes! Yes! 무조건 식사권에 침 열 개!
내가, 내가 하고 싶었던 거잖아.
Yes!
제일 좋은 거 나왔어요.
당연한 거 아니야?
카메라 돌았어요?
다 돌았습니다. 다 빨간 물이었어요. 네. 국주야, 그 돌리고 있어라. 나 먹고 있을게.
그래, 오, 오빠가 내가 원하는 거 골랐으니까 내가 스무 개짜리 걸리겠지.
돌림판 돌리세요.
누나 화이팅!
쏘세요.
도전!
어?
아, 썼어, 썼어.
꽝!
꽝. 아, 썼어, 썼어.
꽝!
꽝.
꽝!
꽝.
십, 십빵.
그냥, 그냥 굶어.
한 번 더 도전하시겠습니까?
세 개. 갑니다.
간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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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국주! 이국주!
칩을 세 개를 더 내고 한 번 더 하실래요? 아니면 어떻게 하실래요? 요거 받아들이실래요, 그냥?
한 번 다시 할 기회 줘. 야, 이거 안 내고. 그냥 다시 할 기회 줘?
안 내고?
아니면 이거, 이걸로 그대로 갈래?
아, 대호 오빠는 내가 믿거든.
어떻게 하냐에,
대호 오빠는 찐이거든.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난, 난 진짜 좋아. 이거 하면 좋아.
예.
신은 공평해?
누나는 그냥 운이 나쁜 사람은 아니야.
세 개 내면 한 판 더. 근데
그건 당연한 거잖아. 아, 그 대신 이게 날아가는 거니까?
날아가는 거지.
왜 이게 별론가? 이게?
음.
근데 오빠 되게 좋아했더라. 난 오빠 믿거든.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이걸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이걸로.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아쉽다.
아, 나 못 끊어. 나 이거 못 끊어.
아니, 한 번 더, 한 번 더 돌리는 거야.
나 이거 못 끊어.
꽝.
아, 식빵, 꽝.
응.
끝.
근데 오빠 왜 좋아한 거예요?
그냥 좋아서.
촬영 중에 어디 나가신 거예요, 누나?
들어온다, 들어온다.
불판 갈아드리겠습니다. 아, 아, 불판 갈아드리겠습니다.
아,
불판을.
아, 연기가 많이 나서.
어.
감사합니다.
어, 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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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예, 아니, 예, 불판, 불판 갈아드리겠습니다.
아니, 이거 내리고 가야죠, 내리고.
너, 나, 너 나 손, 손가락 두 개 못 이겨.
왜요, 왜요, 왜요? 어, 힘이 많이 좋네. 아.
장어 안에 저희가 위치 추적기 다 넣어놨어요.
<laughs>
진짜 좋은 조합 하나 제가 말씀드려요.
음! 나태주의 조합.
피자 소스 먹다가 너무 자극적이면 갈릭 디핑 소스를 첨가를 해가지고 중화를 시켜준단 말이에요. 그죠? 소금구이에 한쪽만 장을 바르고 나머지 껍데기 부분에 단맛을 조금 첨가해요. 단호박을.
오.
아, 맞다.
그래서 싸서 먹습니다.
오, 신박한데, 이거?
여기서 양념에, 양념에 단호박을.
원래는 양념에 먹어야 돼요. 양념에 단호박을 올리세요. 많이 올리셔도 돼요. 이대로만 싸서 드세요. 깻잎 장 이거에 먹어야 돼.
이거는 혹시 모르니까 특허를 내자, 우리가.
<laughs> 우리가 먼저 따라, 따라하면 안 될까?
아니, 누가 다른 집에 따라할 수 있잖아.
호박, 호박, 호박.
이야.
단호박을
호박 넣는
사장님!
호박 부드럽다.
붙여줘요. 부드럽죠?
호박 좀 더 주세요, 호박. 장어가 씹히는 게 아니고 단호박이 먼저 씹히면서 단맛이 확 올라오니까
오케이.
단맛이 들어오니까 입맛이 확 돌죠?
너, 와, 돌아.
예.
우와.
그 약간 그 고구마 피자? 그 올라가 있는?
그, 그 원리예요.
어. 그 느낌인데, 약간?
그래서 양념에다 드시라는 거예요.
고구마 피자. 와, 달다.
똑똑하네. 음.
어, 왜, 왜, 왜? 그 조합이? 아, 어떡하지?
아, 맛있다. 어.
되게 오랜만에 스트레스 받는다, 되게 오랜만에.
이 극강의 조합이다.
이 둘, 같이 다니는 두 분을 한번 마음을 한번 움직여 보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음, 밥 올리고, 밥 좀 올리고, 장어 올리고, 소스 그 대신 묻히고, 그래서 잡채 넣고.
국, 국주 누나만의 황금 조합을 한번. 어, 밥 넣고.
그래, 해보자.
해서, 예.
그리고 얘를 마지막 넣고 돌리고.
해보자, 한번. 해보자.
응, 응, 응.
먹어보자.
맛있을 것 같아.
응, 젓가락. 요렇게, 요렇게 드시면 됩니다.
아, 이거 기대된다. 재밌.
아, 괜찮을 것 같아.
자, 먹어보겠습니다.
예, 그, 그 정도 해도 돼. 그 정도 해도 돼. 그럼 약간 포만감 있게, 어, 안 싱거, 안 싱겁죠? 음. 장어 너무 아까워, 여기 들어가게.
아니, 아니.
음.
근데 그, 그, 난 이해를 못했거든?
어? 전혀.
그 백종원 선생님이 드실 때 재밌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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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입에서.
어, 재밌어, 진짜?
재밌어. <laughs> 진짜 재밌어.
재미, 처음에 잡채가 딱 씹히는데, 오호.
아, 진짜? 어.
그리고 김밥에 그 약간 마지막에 참기름 이런 거 칠하잖아.
아.
누르잖아요.
근데 잡채가 약간 그 기름기가 있으니까 그 효과도 돼.
그치, 그치. 참기름 있으니까. 괜찮아?
이게 다 씹혀.
괜찮아?
대박. 이거 진짜 인정.
어, 어, 오케이.
저는 인정이요. 한 표.
아, 근데 아 진짜 맛있다.
괜찮아? 어떠, 뭐 괜찮다는데 어떻게 하나 괜찮아요?
근데 어떻게 이, 이런 생각을 했어?
요거만 하겠습니다. 요거, 요걸 그냥 이렇게 먹어요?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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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와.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정답이 없어.
단맛이 확 올라온다.
평소에 먹던 게 진짜 맛있는 거야.
그죠? 맞아. 그러니까 익숙한 거 있잖아요.
응.
거기서 진짜 그 기본, 장어가 진짜 그냥 신선한 거 잘만 구워서 먹어도 맛있는, 그냥 이런 게 중요한데, 사실 원래 장어를 먹는 조합도 있지만, 밑반찬들이 맛있으니까, 어, 이거랑 먹어도 맛있지 않을까라는 상상을 하게 되는 것 같아.
쉴 새 없이 먹었고 생각지도 못했던 조합들이 생기니까 그냥 계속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우, 또.
스태미너 음식이잖아요.
그렇죠.
그치, 장어.
장어. 오늘 어떻게 보면 장어의 재탄생. 장어의 재해석이었다.
어.
오늘 장어의 생일인 것 같아요.
희망을 줬어. 오케이, let's go.
뭐 다른 사람이 올 수도 있어요.
아, 가시죠.
어?
오케이, 갑시다. 잘 먹었습니다.
Let's go!